합방 취소, 늦뱅. 음. 하, 심심해. 그래서 떠난 송도 여행. 목적지는 센트럴파크입니다. 잘 다듬어진 공원 입구, 어딘가 익숙한 색조합의 자전거를 뒤로 한 채 공원을 둘러봤습니다. 널찍한 호수, 귀여운 사슴들, 그리고 쓰레기. 국제도시답게 창의적으로 버려진 모습이 마치 예술작품 같습니다. 동년배들의 활력을 느끼며 다다른 곳에 눈에 띄는 무엇인가 보입니다.
불알 하나 없는 수준이네요. 불알들이 <laughs> 너무 강해요.
갈대밭을 지나서자 어떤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소리를 따라가자 상당히 아름답고 거대한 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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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탑의 이름은 지구촌의 얼굴, 백이십 개 나라의 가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수상하게 낯익은 얼굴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센트럴파크의 진짜 주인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뜻밖의 이스터에그를 발견하고 참을 수 없게 된 저는 이것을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족으로 센트럴파크 근처에서 국제치안산업대전을 개최 중이었는데 역시 한국 치안의 중심 송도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생수 가습기입니다. 이 가습기를 품은 탑을 만들어 볼 겁니다. 남해와 송도타워가 좋을 것 같습니다. 타워의 기둥을 만들기 위해 네모난 기본 판을 먼저 만듭니다. 열을 가해서 말랑하게 만든 판으로 김밥 말듯 물통을 말아줍니다. 이음새를 메꿔주고 만들어둔 받침대에 붙입니다.
스컬피를 준비해줍니다. 덩어리가 단단해서 반죽기를 이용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열심히 쪼물딱거려 반죽을 하고 기둥에 얇게 펴붙입니다. 첫 번째 가면입니다. 눈두덩이 모양을 잡고 코를 붙입니다. 눈을 완성해주고 장식을 붙입니다. 디테일을 추가하면 첫 번째 가면 완성입니다. 가면들을 다 만들고 오븐에 구웠더니 받침이 녹아버렸습니다.
칙쇼!
녹아버린 김에 아방가르드한 모습으로 신속하게 복구해줍니다. 채색하기 전에 몇 가지 가면만 살펴보겠습니다. 하회두, 왁시탈, 단발두, 인디안두, 누두입니다. 백이십 개 전부는 만들다가 내년도 보낼 것 같아서 현실과 타협을 했습니다. 어쨌든 마무리 채색을 해줍니다. 동상 같은 색을 조합해서 발라줍니다. 받침대까지 칠해주면 송도타워 완성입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하종발이라고? 그래도 봐야지. 형 방송이니까.